Like a soldier, like a champagne, like a 맥주, like a tequila, like a wine, like a liquor.
Like a soldier, like a champagne, like a 맥주, whoa, wine, liquor. I like it, I like it, I like it.
I like it, I like it, I like it, I like it.
반갑습니다. 신난다 choikou입니다. 일단은 기장에 동생이랑 도보권에 이제 볼락 한번 해보고 싶어서 왔는데 집어등이 없어요. 우리가 <laughs> 집어등 없으면 볼락이 안 된다는데 큰일 난 것 같은데, 일단은 집어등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에깅대에 던질찌 채비해서 한번 탐사를 먼저 시작해보고, 지그헤드는 일 그램. 저도 뭐 근데 초보라서, 저희가 초보라서 채비 뭐 잘 몰라요. 그냥 유튜브 보고 대충 찾아서 하는 건데, 일단은 <clears throat> 잡을 수 있을지. 지금 날이 좀 밝아서 좋은데, 아, 집어등 없이는 힘들다고 하던데, 이 볼락 낚시가. 운 좋게 몇 마리 잡혀주면 고마울 것 같긴 한데, 어우, 밑에 해초가 장난 아니네요. 이게 해초인지 입질인지 큰일 났네. 이제 해가 지고 있는데 될란가 모르겠네. 아, 씨. 큰일 났구만. 일단은 나왔으니까 그래도 열심히 던져보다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일 많이 듣던 말이 고기는 어디 있다? 발 앞에. 음, 캐스팅 멀리 한다고 해서 뭐 잡지는 못할, 못할 것 같긴 한데, 이 캐스팅 멀리 하면 좋은 점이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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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리고 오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글릿 이건 풀이 아닌, 이건 해초가 아닌데, 제발. 아, 제발. 어이씨, 가볍다. 큰일 났다. 찌 날라갔다. 어! 터졌다. 자, 터지고 채비를 다시 하고. 어, 아이씨, 잘못했다. 채비 다시 하고 이제 다시 해보겠습니다. 옆에 사장님 뭐 쏨뱅이하고 올라오는 거 보이. 이제 저녁 시간에는 조금 뭐가 올라올 것 같은데, 이 해초 지나오는 이 느낌들이 나만 입질로 느껴지나? 입질 같네요, 꼭. 저쪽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. 어, 그렇지. 자, 이제 포인트 이동했습니다. 아따, 나오겠지 이제. 대는 아직 떼고 천번 릴 영 점 사 에스테르 일 그램, 지그헤드 일 그램.
바로 밑에요. 한번 떨가서 딱 데리고 와봐야겠어. 아! 터졌다. 와, 바로 밑에 고패질하니까 올라온다. 어, 터졌다. 아하, 참. 라인 쓸리다. 아, 노래. 아, 이거 바로 밑에 고패질하니까 올라온대? <laughs> 난 이게 입질인가 해초인가 구분을 못 하겠는데. 해, 해초가 입질을 너무 많이 하는데.
맞죠?
어.
한 번씩 진짜 혼자 드르륵 한다니까요.
아니, 해초 입질이 너무 <laughs> 야물게 들어오는데 계속.
와.
히트?
와. 근데 씨발 기다렸다가 놓쳤어요.
그거 해초다.
해초라고요?
해초다. 해초 입질이 다닥다닥 하던데 나도. <laughs>
와. 두 번이나 기다렸는데.
그 해초다. 재미 좀 줄 줄 아네. 와, 사이즈 괜찮다. 잉? 아, 사이즈 괜찮았는데 까비.
어, 아, 빠졌다. 꼬시고 깨, 어, 또 빠졌다. 아, 까비, 까비. 몸이 사이즈가, 아, 조금만 더 커지면 좋겠는데. What's up? 등어가. 갱이. Like a soldier, like a champagne, like a 맥주, like a tequila, like a wine, like a
Like a soldier, like a champagne, like a 맥주. Whoa, wine.